탄력을 원하시는 분들,
다른 건 몰라도 이 진짜 대박이에요.
노화를 미루는 그런 보험을 드시는 거다.
유명한 거 있잖아요. 저한테도 좀 좋지 않을까 싶어서.
안 돼요, 피니. 돈이 그렇게 많아? 맞춤형 시대예요. 그래서 장비빨.
옆구리살을 좀 빼고 싶어서 홈트를 했거든요. 그래서 옆으로 이렇게 하는 동작이 있었는데 볼살이 밑으로 처지는 거예요. 입까지.
슬슬 쳐질 때 됐죠.
아, 리프팅 해야겠다 싶어서 유튜브를 좀 봤어요. 근데 종류가 너무 많아서 그냥 써마지 같이 좀 유명한 거 있잖아요. 그런 거면 저한테도 좀 좋지 않을까 싶어서.
안 돼요, 피니. 돈이 그렇게 많아? 요새 리프팅도 이제 맞춤형 시대예요. 그래서 우리 얼굴형 다 다르고 살성도 다 다르고 눈, 코, 입 위치도 다 다른데 써마지가 제일 좋다 해가지고 써마지만 하라고 하면은 요새 환자분들도 좀 이상한데 이러신다니까. 아, 물론 써마지가 좋아요. 좋기는 한데 이게 리프팅 시술이라고 해서 다 같지 않고요. 장비들마다 고유의 그런 특장점들이 다 다르게 있거든요. 그러니까 본인의 얼굴형에 맞게 받으셔야지 그렇게 막 정하면 안 돼요.
그럼 원장님은 환자분들 상담해 주실 때 어떻게 하시는데요?
아, 저는 일단은 장비빨. 저 리프팅 진짜 사랑하고 정말 많이 하는 사람으로서 흐물흐물한 피부 이런 거 탄력 높여주는 그런 고주파 장비 그것들 되게 많이 구비해 뒀고요. 새로 나와요. 딱 보니까 뭐 아이디어가 좋아? 그럼 일단 사요.
<laughs>
지금까지 산 고주파 장비 다 합쳐서 만약에 차를 샀다, 페라리 한 대 플러스 뭐 모닝 5대 정도 더? <laughs> 네.
진짜요?
사실은 다 같은 30대 여성분들이라도 어떤 분은 피부가 얇은 편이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땅콩형 얼굴이라고 그러죠. 이렇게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잖아요. 더 중요한 거는 어떤 분들은 뭐 처짐이 심한 분도, 어떤 분들은 잔주름이 많은 분도 있고, 어떤 분들은 여기 살이 많으신 분도 있고, 이런 식으로 고민 포인트가 진짜 다 다르거든요. 저는 환자분이 오시면은 피부 진단기 있죠? 진단기 촬영을 하고 환자분 얼굴을 쭉 보면서 어떤 시술이 가장 좋을지를 좀 생각을 해보고 어떤 시술을 조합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추천을 드리는 편이에요.
신기하다. 그럼 원장님이 주로 쓰시는 장비들을 좀 알려주세요.
주로 쓰는 게 써마지, 세르프, 덴서티, 텐써마 뭐 이렇게 네 가지 고주파라고 불리는 애들이거든요. 써마지 계열 장비를 일단은 베이스로 해가지고 뭔가를 붙여나가는 그런 편이기는 해요. 너무 많이 써가지고 눈 감고도 내가 시술을 합니다. 일명 no look 시술, no look 시술. 네네.
<laughs> No look 시술?
네.
방금 그 말 책임지실 수 있나요?
왜요?
아, 책임지실 수 있어요?
왜, 뭐 하려고?
아니, 제가 진짜 눈 감고 구분하실 수 있나 해서 준비한 게 있거든요.
네. 뭐?
따라란.
와, 뭐예요 이거? 너무 진심이잖아. 이거 무슨 흑백 요리사도 아니고. 어? 가져와 보세요.
팁이 그렇게 크지가 않은 것 같은데. 써마지.
어? 대박.
써마지지.
네.
써마지, 써마지, 써마지.
어떻게 알았대요? 갑니다.
조금 큰 것 같은데. 아, 요거 세르프네, 세르프.
보이시죠?
맞지?
아니네.
맞지? 맞지?
<laughs> 와, 오늘 진짜 다 맞추시네요.
누구나 할 수 있는 거 장인까지 뭐.
<laughs> 그러면은 각각 장비들 설명 좀 해주세요.
첫 번째, 요 써마지였죠. 써마지는 사실은 리프팅의 대명사죠. 가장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증명된 그런 리프팅 장비고, 피부가 얇고 살이 뭐 많지 않으면서 탄력을 원하시는 분들 써마지 하시면은 아주 좋습니다. 저는 환자분들 상담 드릴 때 써마지를 받으시는 거는 노화를 최대한 미루는 그런 보험을 드시는 거다, 뭐 이런 식으로 상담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. 세르프를 보면은 특이하게 이 팁이 굉장히 커요. 써마지랑 비교를 해보면은 확실히 차이가 있죠. 이렇게 팁이 크면요, 더 깊게 더 많은 에너지를 전달을 해줄 수 있어요.
그럼 엄청 뜨겁고 아플 것 같은데?
근데 안 아파. 써마지는 아프거든요. 세르프는 안 아파요. 신기하죠? 직접 시술을 받아봤거든요. 너무 놀랬어요. 여기 원래 되게 아픈 부위거든요. 하나도 안 아파. 근데 열감은 느껴져.
오.
그래서 정말 너무 깜짝 놀랐어요. 제 시술하는 장면이거든요. 마취연고 안 발랐어요. 근데 편안한 얼굴 보세요. 어?
와, 그러네요. 거의 면도하는 수준이네.
네. 세르프 같은 경우는 어떤 깊이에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타겟할 거냐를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. 깊은 층, 중간층, 얕은 층 이렇게요. 깊이를 다르게 설정할 수 있으면 장점이 뭐냐? 조합해서 쓸 수가 있거든요. 어느 깊이에 몇 샷을 어떤 레벨로 할 것이냐, 이거에 따라서 엄청나게 많은 경우의 수가 생기고 환자한테 맞춤형으로 시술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. 아는 사람만 아는 꿀장비입니다.
그러면은 어떤 조합으로 받는 게 제일 좋아요?
각자 다른 특장점이 있죠. 깊은 층에 타겟을 하면요, 에너지가 정말로 깊게까지 들어가는 편이고요. 그래서 살집 있으신 분들, 이런 분들 받기 되게 좋아요. 반쪽만 시술을 한 거거든요. 근데 보세요. 완전 차이가 나잖아요. 그리고 땅콩형 얼굴, 살짝 파여 있으신 분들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잖아요. 이런 분들 세르프 정말 좋아요. 왜냐하면 세르프가 약간 볼륨을 이렇게 이동시킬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. 움푹 들어간 곳은 이쪽에서부터 약간 볼륨을 이동시켜주면은 우리가 소위 말하는 땅콩형 얼굴에서 달걀형 얼굴이 될 수가 있죠. 덴서티 하이 팁이라고 부릅니다. 덴서티도 팁 모양이 좀 다르죠. 써마지는 네모, 덴서티는 11자예요. 덴서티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섬세한 작업이 가능하고요. 에너지 침투 깊이가 상대적으로는 조금 얕은 편이고요. 근데 얕은 깊이에 작용을 한다는 게 꼭 단점만은 아닌 게 눈가, 그 다음에 입가 여기에 있는 자글자글자글한 그런 잔주름, 모공, 피부결, 홍조, 피부 얕은 층에 있는 그 문제들, 이런 거를 해결을 하는 데에서는 덴서티가 진짜 효과적인 것 같아요. 나는 굳이 깊은 층 별로 관심 없고 피부도 얇고 얕은 층을 좀 해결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한테는 덴서티 하이팁 정말로 추천드리고, 만약에 덴서티 효과에 플러스로 깊은 층까지 효과를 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티타늄 리프팅 뭐 이런 거랑 섞어서 하시면은 라인도 잡고 주름도 잡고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. 텐써마 가성비의 끝판왕. 효과는 써마지랑 비슷해요. 써마지 비용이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이 받기에 아주 좋습니다. 얘는 팁이 커서 깊게 들어가는 면도 있고 시술 시간도 써마지보다 빠르고 효과도 좋아요. 써마지의 대체 시술로 인기가 있죠.
그러면 원장님 제 얼굴 상담 좀 해주세요. 저 어떤 거 받아야 돼요?
PD님은 볼살 처짐이 좀 있고 광대밑이 살짝 좀 꺼져 있는 느낌도 있어요. 그러면은 깊게까지 들어가면서 좀 볼륨을 이동시킬 수 있는 세르프 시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써마지는요?
세르프가 팁도 좀 크고 에너지도 센데 좀 덜 아파서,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요 볼륨을 저는 어떻게든 디자인을 해가지고 한번 채워보고 싶거든요. 네, 여기는 조금 줄여줄 수 있고 요 볼륨을 올려서 채워줄 수 있는 세르프, 저 같으면 세르프 좀 해보겠어요.
그럼 무조건 세르프 받는 게 이득 아니에요?
근데 이제 써마지가 아무래도 오리지널 장비고 가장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의 만족도 1위기도 하고 보장된 장비잖아요. 뭐 그 차이예요.
아, 이렇게 봐주시니까 진짜 다르다. 근데 이런 시술은 보통 1년에 몇 번 정도 받아야 돼요?
보통 이제 1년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하자고 말씀을 드리는 편이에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시술을 받으실 때 제대로 받으시는 거예요. 고주파의 효과를 높이는 꿀팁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한 번 받을 때 최대한 많은 샷을 쓰는 게 중요해요. 유효 샷이라고 하죠. 쉽게 설명하면은 컵라면 끓이는 거랑 되게 비슷해요. 컵라면을 끓여요. 그러려면은 물을 100도씨까지 끓여서 붓고 3분을 기다려야지 완성이 되죠. 리프팅은 뭐 전기든 초음파든 일단 피부를 일정 온도까지 끌어올려야 하고요. 그 다음에 이 온도를 유지를 시켜줘야 돼요. 그래야지 오래되고 병든 콜라겐을 파괴시키고 건강하고 탄탄한 콜라겐을 새로 만들고 피부 탄력이 개선이 되거든요. 근데 컵라면 100도씨 물을 부어요. 그러고 나서 1분 만에 먹으려고 하면 어때요? 안 익잖아요.
안 익었죠?
네네. 리프팅도 마찬가지거든요. 필요한 온도까지 올린 이후의 샷이 유효 샷인 거죠.
그러면 피부 온도를 올리는 데 쓰는 샷은 버려지게 되는 거네요?
뭐 어떻게 보면 그렇죠. 써마지 300샷 얼마나 비싸요. 근데 그 중에 100샷을 온도를 높이는데 날려버리면은 유효샷은 200샷밖에 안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300샷 받으실래요? 600샷 받으실래요?
600샷.
600샷을 선택을 하는 게 더 확실하게 리프팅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. 왜냐면은 100샷이 올라갈 때마다 이렇게 효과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효과가 쑥쑥 올라가는 거거든요. 두 번째는 샷을 집중해야 돼요. 저는 이마 이런 데는 잘 안 해요.
그럼요.
중안면, 그 다음에 하안면, 여기에 집중을 하는 편이에요. 왜냐면은 여기가 가장 고민이시거든요, 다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초음파 혹은 티타늄과 같은 레이저 리프팅 시술과 병합을 하거나 아니면 뭐 리쥬란, 쥬베룩 이런 스킨 부스터를 같이 받으시면은 아주 좋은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. 특히나 써마지 받을 때 얼굴 온도를 올리는 목적으로 티타늄 리프팅 아니면 오프스 이런 것들을 조합해서 많이 저는 하거든요. 그러면은 써마지 유효샷을 더 늘릴 수가 있어서 효과를 진짜 잘 볼 수 있어요.
티타늄 리프팅이 뭔데요?
지금 뜨는 이 영상을 보시면 입가의 마리오네트 주름을 개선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, 티타늄 리프팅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아실 수 있습니다.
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에 또 만나요.